Let's go! <laughs> 동생, let's go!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어, 오늘은 뒤에 보이는 칼라. 귀엽지?
네, 예쁘다.
응. 예뻐. 그 정말 가벼워.
지금 계절에 입어도 되겠는데요?
음, 엄청 시원해. 그러니까 살에 닿는 촉감 자체가 시원하다. 그리고 뒤에가 이렇게 돼 있어.
음,
그러니까, 그러니까 이런 컬러 팔레트가 좋다. 이 버뮤다 또 어, 칼라 거지. 완전 가벼워. <laughs> 내가 지금 입은 것까지 이렇게 세 가지 컬러.
음, 너무 예쁘다.
어, 그 French work 팬츠에서 볼 수 있는 훅 디테일이 이렇게 있어. 이게 또 칼라의 시그니처다. 약간 솔라로 원단을 사용한 건데 빛을 받는 거에 따라서 원단 색깔이 약간 이게 아사모사하게 보여.
음,
그런 원단을 쓴 팬츠다. 자, 잘 들으세요. 지금 본인이 백칠십일부터 백칠십칠이다. 그 사이 구간, 내 구간이거든. 그럼 다른 바지 볼 필요 없어. 무조건 칼라야. 마찬가지로 같은 원단인데 other 컬러. 그리고 이게 보통 팔랑팔랑팔랑 거리기 마련인데 절대 안 그래.
어, 그게 너무 좋아요.
어. 칼라 비콘의 시그니처 아이템이야. 요것도 딱 기장 백칠십일부터 백칠십칠. 백팔십은 다른 브랜드로 가. 원단은 이제 dressy한 뉘앙스를 갖고 있지만 전체적인 디자인이나 편의성은 캐주얼하기 때문에 딱 그 비콘이라는 라인에 잘 맞는다. 필드 팬츠 ripstop 원단이고 이런 것도 잘합니다. 진짜 예쁘지? 그리고 이 뒤에 보이는 이 바지는 또 시그니처거든? 나는 이 바지를 좋아해서 타입을 두 개로 바잉을 해. 하나는 이 tapered fit, 그리고 약간 와이드 핏. 이런 와이드 핏도 있다. 이걸 puckering 팬츠라고 우리 얘기를 하는데 테이프가 들어가 있는 게 보이지? 원단마다 줄어드는 그 퍼센티지가 다르잖아. 근데 안에 있는 이 테이프가 더 많이 주는 거야. 그럼 쪼그라들겠지? 쪼그라들면 이런 puckering이 생긴다.